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there's something that'll give you relief. There's some
아, 하정우 씨.
예, 안녕하세요. 배민태 역할을 맡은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브로큰을 두고 휘발유 냄새가 나는 영화다라고 표현하셨죠.
네.
예, 어떤 의미입니까?
어, 이 영화의 편집본, 네, 특히나 현장에서 김진환 감독님이 이끌어내는 이 현장의 어, 분위기와 또 그 캐스팅된 배우 또 같이 앙상블을 이뤄내면서 같이 연기를 하면서 음. 어, 딱 느낌이 딱 휘발유 냄새 나는 듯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이건 어떤 그런 스릴러 반전의 드라마도 분명히 있고 또 액션의 요소도 분명히 있고, 근데 굉장히 묘한 어, 드라마적인 굉장히 이건 끌림이 강한 영화라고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 씬을, 그 전체 스토리를 구성하는 한 씬 한 씬의 그런 밀도와 집중력이 그 배우들이 만들어내는 어, 그것이 굉장히 오랜만에 어, 처음에 연기를 시작하고 처음에 영화를 시작했던 그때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어, 임했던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헤어 메이크업이라든지 의상의 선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감독님과 상의를 해서 어, 굉장히 음, 직감적으로 본능적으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선택을 하면서 준비를 했던 작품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앉아 계신 뒤에 오른쪽 화면에 그 민태가 들고 있는 저 배관 파이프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저 배관봉이 굉장히 인상적인데 저 배관 파이프를 만나서 또 어떤 연기를 생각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기역자 파이프를 감독님이 처음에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저한테 제안을 주셨을 때 저는 굉장히 새로웠고 참신했고 어, 오늘 아까 바, 방금 전에 감독님이 말씀하신 그 이야기도 저도 그때 들었었거든요.
어, 이미 예.
네, 그래서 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어, 굉장히 뭔가 사연이 있고 드라마가 있는 어떤 그런 소품이기 때문에, 무기이기 때문에 민태에게는 그래서 굉장히 잘 어, 맞는다. 어, 민태란 인물에게 참 잘 맞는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어, 영화를 보시면 확인하시겠지만 저 파이프를 가방에 넣고 다니고 또 후반부에는 종이백에 가지고 다녀요. 네, 그러한 것이 굉장히 아이러니하면서 블랙 코미디적이면서도 굉장히 독특한 그러한 설정이어서 어, 연기하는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흥미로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하정우 씨가 뭘 들면 좀 무섭거든요. 자, 이번에는 파이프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각 장소별의 지형지물들을 활용한 액션들을 우리 하정우 씨가 아이디어를 많이 주셨다고요?
뭐 특히나 액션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장소에 갔을 때 지형 지물이라든지 거기에 세팅된 소품들을 어, 자연스럽게 뭐 액션에 녹여내서 어, 이용을 하면 훨씬 더 사실감이나 어, 극적 재미가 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감독님과 굉장히 그런 로케이션 가서 주위를 많이 살펴보면서 네, 리허설을 하고 준비를 했었죠.
현장감과 그 사실감이 굉장히 느껴질 것 같은데 특히 이렇게 거친 작품에서의 하정우 씨의 먹방이 늘 빛을 발하는데 아까 그 영상 보니까 이번에도 먹방이 있더라고요.
네, 칼국수였던 것 같아요.
칼국수, 아, 기대됩니다.
칼국수. 네, 감사합니다.
네, 자.